자, 여러분들 최근에 이런 survey를 했죠. 이거 그래서 이제 불황이 님의 유학 결정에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음, 그래서 원래 올해 지원하려고 하다가 올해 지원은 포기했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유학 지원 자체를 완전 포기했음. 그러니까 평생 유학을 안 가겠다. 그런 의미겠죠. 올해 지원할 거예요. 음, 불황이어도 이거. 근데 이거를 제가 <laughs> 좀 여담이긴 한데요. 엠비에이 분들이 좀 이렇게 저조해서 좀 놀- 놀라긴 했어요. 왜냐면은 저는 솔직히 말해서 유학 컨설팅 이쪽을 시작을 엠비에이 쪽으로 했어요. 근데 요새는 많이 석박사 쪽으로 <laughs> 특화된 걸로 포지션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니마 엠비에이든 석박사든 글은 글이에요. 유학 에세이. 그 아무튼 그래서 에이, you know. 근데 아무튼 자, 근데 이 survey를 저도 좀 궁금해서 한 것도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냥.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 survey 결과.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게 그러면 이제 각자 이런 선택을 하신 분들한테 뭘 조심해야 되고 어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해 주면 어떨까? 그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 survey를 한 거를 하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엠비에이 올해 지원하려고 하다가 올해 지원은 포기. 이거 이십구 퍼센트 wise decision이에요. 왜냐면 제가 번에, 전에도 예전에 강의를 했었지만 불황 불황한 유학 엠비에이는 대체적으로 자비로 가요. 음, 왜냐면 졸업하고 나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프로페셔널한 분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프로페셔널 스쿨이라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돈으로 내고 가야 될 확률이 커요. 장학금 같은 거를 거의, 그리고 준다고 그래도 뭐 생활비까지 뭐 석박사 뭐 한 삼백 막 사백 이렇게 주질 않고 생활비는 거의 빠져. 그러니까 뭐 진짜 tuition 면제되고 그래도 어, 그, 그 자체도 되게 기적적인데, 그러면 이제 생활비 이슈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어, 잘 결정한 것 같아요. 한번 좀 스텝 백 해가지고 보는 거. 그리고 그, 근데 이 요거, 그, 근데 제가 생각보다 올해 지원할 거야가 좀 높아서 약간 제가 놀랐어요. 왜냐면은 저도 이렇게 뉴스를 보면은 막 완전히 막 유튜브들 보면은 어머, 막 지금 우리는 아이엠에프보다 더 심한 이제 상황이 될 거고 우리나라 거의 뭐 망하는 분위기고 막 이런 너무 무서운 뉴스가 많은 거야. 그쵸?
그래서 그런데 그래서 엠비에이 같은 경우도 육십 퍼센트나 올해 지원할 거라는 걸 보고 좀 놀랐거든요. 근데 요 이런 분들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불황이 가 시작하는 단계라고 저, 저는 저도 경제 쪽으로는 뭐 그렇게 뭐 expert 경제학자, 경제학자가 아니니까. 근데 이런 분들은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환율, 환율이 급격하게 바뀌는 거. 학교를 다닐 때. 그래서 만약 그렇게 되는 경우 뭐 휴학 이런 걸 하게 돼도, 그리고 또 그런 상황이 되면은 그냥 어머 어떡하지 하고 학교를 자퇴하고 돌아오지 마세요. 음. 그러면은 거기서 다닌 한 학기 일 년은 어떻게 할 거고 뭔지 알겠죠? 그럴 때는 아마 학교들도 나름 배려를 해줄 확률이 커요. 이, 이거는 진짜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macroeconomic situation이니까. 그러니까 이분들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그냥 하고서 그냥 자퇴, 어, 안 되겠다 하고 그냥 귀국, 이거는 아니에요. 어, 어떻게든 휴학을 하려고 그러고 학교한테 가서 begging하고 어, 지금 환율이 너무 커져가지고 나는 아, 지금 어, 좀 안 되겠냐 이렇게 요걸 좀 조심하셔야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석박사 쪽 있잖아요. 석박사 쪽 원래 올해 지원하려고 하다가 올해 지원은 포기했다. 석사 지원하시는 분들은 말 돼요. 왜냐면 석사도 아까 좀 엠비에이 얘기했던 것 같이 대체적으로 막 장학금 풀펀딩 같은 거를 많이 안 줘요. 석사는. 석박사 통합, 즉 박사는 대체적으로 full funding을 받아가지만 그거는 이해해. 그리고 근데 이제 올해 지원할 거는 엠비에이보다 높아요. 칠십오 퍼센트. 근데 이건 wise decision이에요. 제가 전에 했던 강의도 이거야. 뭐냐면은 물론 지금 너무 막 우왕좌왕하고 부모님들이 가게를 하시는데 너무 장사도 안 되고 이러기 때문에 이런 와중에 M, 그러니까 학교를 지원하는 거, 유학을 지, 지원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 결정이. 그렇지만 님들이 여기 남아 있어도, 한국에 남아 있어도 별로 도움이 안 되고 부모님들한테 어 오히려 이거 자체가 부모님들, 가게 하시는 부모님들한테 아 조금 위안이 되는 거? 왜냐면 내가 full funding 받아가지고 미국으로 박사를 가면 어 그렇기 때문에 박사 쪽은 돈을 거의 다 주기 때문에, 물론 분야도 조금씩 다르고 그러긴 하지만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가 올해 지원을 할 거라는 거는 어 그거. 그리고 지금 불황인 상태에서 예를 들면 여기서 취업을 하려고 그러는 것보다 오히려 그 불황인 상태이기 때문에 외국 가서 돈 받으면서 공부하는 거, 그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진심으로 잘 결정하신 것 같고요. 응? 자, 그런데 이거 요거는 물론 유학 지원 자체를 완전 포기했다.
이거는 물론 각자 사정이 있겠죠. 어, 그렇지. 음. 근데 우리가 역사로 알 수 있는 거는 불황은 언젠가는 끝이 있을 텐데 그거를 좀 이렇게 완전 포기해버린다는 것 자체가 조금 저는 의아해하긴 했는데, 어, 근데 각자 사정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저는 안타까웠고 아쉬운 분들이 있지 않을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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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카테고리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석박사 쪽에서 십삼 퍼센트가 유학 지원 자체를 완전 포기한다? 이거? 근데 거기에 어, 막 되게 흥미로운 스토리를 갖고 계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이 음, 지금 일, 지금 일시적으로는 쇼크를 받았지만, 아유, 그렇게까지 진짜 이 아쉬운 스토리 갖고 있는데 이게 포기하는 게 좀 아쉬운 거? 그쵸. 그리고 또 엠비에이 같은 경우도 십일 퍼센트가 완전 포기한다는데, 물론 여러분들 유학이 다가 아니에요. 대부분의 우리 대한민국 분들 중에 유학 갔다 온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아니마. 그런데 그 다른 분들도 잘 먹고 잘 행복하게 살 수 있어. 그렇지만은 엠비에이 같은 경우도 이게 음 이게 하나의 또 다음 미래의 불황이 오는 거를 자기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거일 수 있거든요. 지금은 서른두 살이기 때문에 뭐 아유 그냥 유학 자체를 안 할래, 불황. 그렇지만 다음 불황이 오면 그때는 내가 마흔다섯 살, 마흔일곱 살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게 무슨 뜻이야? 그때는 진짜 빼고 밟지도 못하고 유학을 통해서 자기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 옵션 자체가 되게 희박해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 재고 어, 어, 올해는 지원 안 하더라도 조금 더 오픈해 놓는 거, 이 옵션을 어, 하고 저는 좀 조심스럽게, 왜냐면 제가 다 각자 사정이 다르니까 하고 좀 권하고 싶어요. 오케이? 네, 이 정도까지인 것 같고요. 네. <laughs> 참, 음, 참 요새 좀 chaotic하죠, 그죠? 음, 정신없죠. 네. 근데 만약 올해 지원을 하시겠다고 결정하신 분들은 이제 계속해서 이런 안 좋은 뉴스가 들으실 건데 그때 우왕좌왕하지 않으려고 자기 멘탈을 되게 잘 잡으셔야 돼요. 오케이? 네. 왜냐면 유학 지원하는 과정 내에 계속해서 이런 불황에 대한 어마어마하고 무서운 뉴스들도 많이 나올 것이며 그렇기 때문에 네. 자, 화이팅 힘내요.